아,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요. 아유, 너무 흔들린다. 네, 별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좀 우주에 관심이 많아서 그동안, 어, 천문대라는 데에 한번 가고 싶었는데 못 갔었어요. 코로나 때문에. 그래서 이번에 코로나도 많이 풀리고 또 기회가 돼가지고 어, 내려가네요. 천문대에서 관측하고 내려오는 길인데요. 어, 천문대 가신 분은, 가셔서 관찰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뭐 생각했던 그런, 어, 사진에서 보던 그런 우주 사진은 아니고요. 그냥 네, 별, <laughs> 다이아몬드 같은 그런 별 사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음, 약간 좀 실망을 했지만 아, 빨리 차에 들어가야겠어요. 손이 꽁꽁 얼어가지고. 네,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. 좀 생각보다 허무하긴 하지만 그래도 천체망원경이라는 거를 처음 들여다봤네요. <laughs> 겨울에 천문대에 가실 분들은 꼭 옷을 진짜 따뜻하게 입고 가시라는 거, 장갑, 장갑 필수. 야외에서 관측한다는 상상은 안 해봐가지고 <laughs> 왜 그런 상상을 안 했지? <laughs> 실내에서 관측한다는 그런 상상만 했네. 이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